그것도 별로 안 나가네.
네, 지금 오늘 제작한 새로운 의족은 일 킬로그램 삼십이 그램이죠.
음, 일 킬로그램 삼십이.
음. 네, 그러면 거의 칠백 그램이 차이가 나죠.
보통 이제 가면 안 되는데.
자,
아따, 가볍다, 야.
가볍죠, 아버님?
가볍지.
아니, 되게 가벼워, 의족이. 이거를, 아이고, 이 무거운 거를 시-, 처음부터 신었으니 이게 재활이 안 됐죠.
자, 자, 해.
음, 자, 자, 서보세요. 이제 걸으면서 다 맞춰야 돼요. 딱 잡고 일어서시기만 하는 거예요. 일어서실 수 있으세요? 혼자?
한번 일어나봐. 못 일어나요, 아직까지는.
아직 못
아직 안 돼. 뒤로 돌아서 일어나셔야 되나?
예, 뒤로 돌아서
아, 너무 어렵다. 한번 어, 뒤로 돌아서. 자, 잡으시고요. 워커 앞으로 바짝 오세요, 아버님. 바짝. 항상 이제, 이제 처음부터 걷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이 년을 의족을 신었다고 하지만 제대로 못 신으셔가지고, 자, 더, 더 바짝 이렇게 신어가지고 엉덩이를 촥 피세요. 앞으로 미세요, 엉덩이를. 그리고 앞에 보시고 여기 잡으셔도 돼요. 허리, 허리 딱 펴시고, 어차피 이 워커를 힘을 주고 걷는 게 아니고요. 워커는 그냥 보조 살짝만, 어, 살짝만 잡는 거예요.
의지만 하네. 의, 의지만.
자, 허리 딱 펴시고요, 아버님. 자, 차렷 하세요. 허리 펴시고. 자, 차렷.
요걸 발이 요렇게 자른다.
아, 그런 거 이제 맞출 거예요, 아버님. 그런 거는 이제 조정을 할 거예요.
감옥 하세요, 감옥.
그렇죠. 제자리 걸음 조금만 해볼까요? 살짝씩 조금씩만 들어도 돼요. 앞에 보시고 항상 엉덩이가 빠지면 안 돼. 허리 딱 펴시고, 자, 앞에 보시고. 아, 이제 그런 걸 조절할 거예요.
왼쪽으로.
걸으면서. 자, 제자리 걸음 해보세요. 음. 이렇게 들어도 무게감이 없죠. 음. 자,
신발 무게는 이쪽, 이쪽 발하고, 그쪽 발하고 비교를 해봐.
예, 예.
당신이 이렇게 할 때.
차렷, 앞에 보시고 차렷. 자, 제자리 걸음 하시고 옆에 보시고요. 음, 잠깐만 아버님 그대로 계세요.
금방 없다.
예.
느낌을 딱 받아가 어떻게 어떻게.
그러니까 조금 이쪽으로 오셔야 되겠다. 거기 의자 때문에 한 발씩 또 한 발씩 이쪽으로 또 한 번만 더 오세요. 저, 저쪽으로 꾹 들어오세요. 음. 그래도 잘 하시는데요. 기력이 없는 거에 비해서.
아니 진짜 말 꺾어 쓴 거야.
음, 좀 잘 하시는 것 같아요?
더, 더, 더 배를 더 대고 옳지. 그래갖고 더 숙이지.
그, 그렇죠.
키가 저 크니까 더 낫지. 그걸 길게 한 게.
그러지.
음, 잘하세요.
이건 내 키에 맞춰놨거든.
의족이 가벼우니까 좀 걸을만 하시죠, 그래도.
더, 더, 더 배를
어, 배를 더 미세요.
딱 누르고만 딱 의지한다고. 의지한다고. 내 딱 누르면 딱
자, 한 번 더 걸으세요. 안 힘드세요?
상태가 나버려.
괜찮으세요? 그럼 또 많이 하세요. 많이 하세요, 얼른. 기력이 회복되시지. 그렇죠. 잘하시는데. 예, 너무 기력이 없으셔갖고, 예, 이 정도가 되시려나 했는데 잘하시네. 자, 배를 앞으로 더 넣으시고요. 그렇죠.
이렇게 해야 돼.
최대한 많이 넣으세요, 배를.
많이 주지 말고 팔을 준비하고 이렇게 다리에 힘을 딱 주고
발도 되게 부드럽, 부드럽지 않아요, 아버님?
부드러운데 아까 말대로 이렇게 짜그러져.
예. 예. 그게 그,
이쪽으로 나 있는 쪽으로
걸, 아, 걸어보세요. 그게 어떤 건지 알아요. 옛날 의족 습관 때문에 그래요. 이게 alignment를 좀 맞춰야 돼요.
배를 앞으로 더.
금방 조정하니까 조금 더 낫다.
걸어보세요. 음, 좀 더 나아요. 음.
그런, 그렇게 저 앞으로 작은 것이 좀 더 낫어.
네.